예, 오늘은 3월 13일이고요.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바람도 좀 불고 오늘 날씨가 쌀쌀하고 손님도 없네요. 추워서 그런지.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영상을 켰는데요. 오늘은 이제 그 첫 번째 제가 음식 관련해서 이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것도 그런 음식에 관련된 거, 식당에 관련된 것도 있지만 또 저거도 있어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그쪽으로도 좀 방향을 틀까 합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구독자가 한 1000명 이상 되면 시작하려고 했는데 뭐 어느 천년에 구독자가 늘지도 않고 <laughs> 지금 구독자가 25명, 25명. <laughs> 구독자가 늘지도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구독자 1000명을 기다리다가 보면은 이 날이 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제 안 되겠구나. 구독자 25명이지만 제가 하고 싶은 그 컨텐츠로 이 유튜브를 찍어볼까 합니다. 가장 그 첫 번째 제가 하고 싶은 게 우리말을 많이 혼동해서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잘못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말 현대인들이 많이 잘못 쓰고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죠? 오늘은 이제 1탄인데 뭐냐면은 오고 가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그 혼동하고 있어요. 잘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뭐 구문학자도 아니고 뭐 이렇게 깊이 있게 연구한 건 아닌데 제가 평상시에 계속 매스컴을 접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서 아, 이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느끼는 거를 많이 느꼈었는데 이걸 언제 기회가 있으면 한번 바로 잡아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은 그래서 오늘 제가 시간이 짬이 나길래 가고 오는 거에 대한 혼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가고 오는 거에 가장 혼동하지 않으려면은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데 기준은 지금 내가 있는 이곳, 이 시간 이곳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전화하면서 많이 그 잘못 쓰고 있는 게 많은데, 여기가 양주인데 저쪽 뭐 서울 쪽에서 만약에 이쪽에 오면서 전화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통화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나 지금 서울에서 양주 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양주 오고 있어. 전화로. 근데 시점이 자기가 있는 시점이라고 그랬잖아요. 자기가 있는 이곳. 그 사람이 차를 타고 오거나 뭐 하고 있을 때 그곳이 양주가 아닐 거 아니에요. 저쪽 서울에서 뭐 오면 뭐 구리나 뭐 어디 오겠죠. 거기서 전화하면서 나 지금 양주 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의외로. 양주로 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나 양주로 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매스컴에도 많이 나오고 보면은 일반 사람들도 많이 혼동하고 이러는 게 오고 가는 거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알고 있지만 틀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겁니다. 그 기준은 현재 지금 시점은 지금이고 장소는 이곳, 내가 있는 곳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전화로 그 사람하고 이제 통화를 했다면, 야, 너 지금 어디쯤 오고 있어? 구리쯤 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어떤 사람들은 야, 너 어디쯤 가고 있어? 구리쯤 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시점이 내가 여기 양주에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구리 쪽은 저쪽에 멀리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기할 때 거기서 이쪽으로 오고 너 어디쯤 오고 있어? 이렇게 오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 사람 시점으로 가가지고 너 어디쯤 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쉬운 거, 가장 쉽지만 가장 또 사람들이 틀리게 많이 쓰는 거, 오고 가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국문학자나 뭐 여러분들이 만약에 보시고 틀리다고 그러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뭐 언제든지 토론 참여 가능하고요. 오늘 이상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